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금요 기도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하나님만을 높일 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당하는 현실과 상황이 작게 보일 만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모든 부분을 장악하시며 채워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에 붙잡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크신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오늘 영육간의 강건함을 얻게 하시고 치유가 일어나게 하시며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소낙비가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나눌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 맡기면 승리한다. 하룻밤 사이에 일어난 기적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 절 합독하겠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성장이 되었더라. 아멘. 어, 제가 이제 새벽 예배를 인도할 때 한 장씩 전체를 지금 다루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구 장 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를 설명하기 위해서 한 성경 구절을 택했는데 전체 속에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적용되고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조지 뮬러라는 사람, 하도 목사님들이 이 화를 많이 들어서 여러분 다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조지 뮬러가 기도 응답을 참 많이 받은 분이거든요. 한 고아 삼백 명 정도를 양육했던 분인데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일화가 있습니다. 삼백 명에게 아침 식사를 제공해야 되는데 전혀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짧은 시간 말씀 붙잡고 기도했는데 갑자기 벨이 울리는 겁니다. 나가봤더니 빵 굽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 빵을 가져다 주라 했다면서 빵이 공급되고, 또 조금 있다가 벨이 울렸는데 갑자기 우유 싣고 가던 마차가 고장이 나서 공급해야 될 사람에게 공급 못하니까 이, 이 고아원에 기증하겠다면서 그런 응답이 있었죠. 하나님이 하시는 섭리 응답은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개인에게, 우리 교회에도 이런 응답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열왕기하 십구 장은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이끈 십팔만 오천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큰 엄청난 위기가 왔습니다. 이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은 내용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보면 히스기야 왕의 절망과 기도가 나옵니다. 앗수르 십팔만 오천이라는 이 숫자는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어마어마한 숫자가 우리나라 경기도 땅보다 작은 유다를 포위한 것입니다. 공격하려고. 이때 히스기야가 절망하게 되고 옷을 찢게 되고 굵은 베옷을 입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히 히스기야 왕의 영적인 멘토 역할을 했던 이사야 선지자에게 요청한 겁니다. 하나님께 간구해서 위기 속에서 건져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 보면 이 요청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산헤립 왕의 저 모욕적인 말을 듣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직접 산헤립 왕을 꺾고 앗수르 십팔만 오천 군사를 다 패배시키겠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남은 자들을 보호하시고 예루살렘을 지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보면 실제로 앗수르가 패배하게 되고 산헤립이 최후를 맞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십팔만 오천 군사를 치니 다 송장이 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한 천사 한 영이 동원되어서 십팔만 오천이 다 패배하고 산헤립은 부끄러움을 크게 무릅입고 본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산헤립이 얼마나 모욕했습니까? 유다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소변, 자기 대변을 먹을 것이다. 앗수르 왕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나라가 어디 있느냐? 여호와라도 못 막는다 이렇게 했는데 결국 산헤립은 본국으로 돌아가서 자기 신의 신전에서 경배하고 있는데 자기 아들에 의해서 산헤립은 살해되고 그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서 왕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잠깐 요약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 삶에 적용해 보아야 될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위기 속에서 무너져도 기도의 힘을 붙잡자입니다. 인생의 커다란 위기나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서 있을 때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옷을 찢고 슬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위기가 오고 문제 때문에 마음에 찢어질 때 바로 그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옷을 찢는다가 뭐냐면 회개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할 때 옷을 찢은 것입니다. 슬퍼하면서 죄를 회개할 때 옷을 찢은 것입니다.
굵은 베옷을 입는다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입니다. 하나님만이 나를 도울 수 있다. 모든 죄를 회개한 것입니다. 옷을 찢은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옷을 찢고 회개할 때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겸손하게 엎드릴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라고 하니까 뭐 시공간 초월 뭐 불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참된 회개는 뭡니까? 참된 기적은 뭡니까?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 앞에 불신앙한 것들을 회개할 때, 내 옷을 찢을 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망할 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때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밤에 말씀 듣는 모든 여러분들, 모든 불신앙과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인간의 방법은 쓸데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적의 시간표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사용하는 핸드폰 배터리가 일 퍼센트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얼마나 급하고 당황되겠어요? 빨리 충전해야 되잖아요. 히스기야에게서 기도가 바로 그 충전기였습니다. 우리 인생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위기가 올 때 우리를 충전할 수 있는 분은 누구십니까, 여러분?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적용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두려움에 굴복하지 말자입니다. 히스기야는 기도했지만 앗수르 왕은 계속해서 위협의 편지를 보내면서 두려움을 조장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다가도 마치 앗수르 왕의 편지처럼 다시 걱정과 두려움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여호와께 성전에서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걱정이 다시 덮쳐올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염려 없이 살고 싶다, 걱정 없이 살고 싶다, 그거는 생각 없이 살고 싶다고 똑같은 거거든요. 무생물이 되고 싶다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걱정 없이 생각 없이 무생물처럼 산다고 참 평안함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서 참된 평안함이 온다는 사실을 기도 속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외딴 곳에 떨어져 있다고 생각할 때, 고립됐다고 생각할 때, 핸드폰 신호마저 끊어져서 어찌 할 수 없는 상황, 그렇게 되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위기가 올 수도 있잖아요.
우리, 우리 인생의 신호가 끊어졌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고 능력 체험하는 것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이 참된 응답이죠. 그 속에서 참된 평안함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나아갈 길을 분명히 알려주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최후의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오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바로 앗수르 십팔만 오천 군사가 꺾이는 응답이 온 것이 아니라 위기가 계속됐고 앗수르 왕 산헤립의 모욕적인 말을 계속 들었거든요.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직접 군사들을 물리치시고 앗수르 왕 산헤립은 죽음을 맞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승리가 멀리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죠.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참된 응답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영화를 관람할 때도 결국에는 어떤 기대감이 있습니까? 결국 주인공이 악당을 물리칠 것이다. 그 사이다를 기대하는 기대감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타이밍은 가장 정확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더라도 끝까지 기다리는 이유가 뒤에 역전이 있기 때문에, 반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참된 응답을 주시는 역전의 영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반전의 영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악을 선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물에 들어갔을 때 망하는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그 끝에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시고 계속해서 그렇게 응답을 주시고 이끌어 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꼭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반드시 찾아내야 될 언약이 있습니다. 결론 첫 번째, 중보자 그리스도입니다. 중보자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 역할을 하는 사람, 중재하는 사람을 말하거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됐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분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 공로를 의지해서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스기야가 절망적인 상황에서 정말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겸손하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한 그 모습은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앗수르 왕의 위협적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펼쳐놓고 간구하는 모습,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우리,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도와주는 모습이거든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그리스도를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구원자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을 구원하셨습니다. 이건 뭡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는 말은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부활하셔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정복하시고 승리하셨죠. 그래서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십자가를 알 때 어떤 문제와 환난과 위기와 오늘 히스기야가 당했던 이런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은 구원 계획을 완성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악을 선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심판자 그리스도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 군대를 치는 장면은 하나님의 심판과 능력을 나타내시죠. 이것이 뭡니까? 최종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다시 오셔서 모든 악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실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최후 승리의 주인공이시면서 모든 대적을 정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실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이름으로, 우리는 그 십자가 그 능력으로 모든 순간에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승리가 여러분의 것임을 믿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예담백석 교회를 새롭게 시작하셔서 이제는 크신 일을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 참여한 여러분들, 또 방송을 통해 참여하는 여러분들이 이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인간의 근본 문제는 죄죠, 죄 문제. 이 죄로 말미암아 자리 잡은 사람 속에 있는 악한 생각, 그 선택으로 말미암아 어떤 사람은 죄를 범하게 되고 불신앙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위기에 봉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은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것이죠. 죄는 내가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원수는 죄죠, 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참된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삼십, 십육 장 십팔 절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가진 사람은 오늘 히스기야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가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된 평안, 참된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누리고 오늘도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고 모든 현장마다 십자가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 그런 성도로, 그런 교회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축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이 십자가 승리가 임하고 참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